자, 이천이십이 년 삼월 고이 모의고사 이십팔 번부터 연이어서 하겠습니다. 자, 고든 팍스에 관한 다음에 글의 내용과 일치하지 않는 것은 의 문제인데요. 뭐 이런 사실 지문 같은 경우는 문법 문제 나올 거 말고는 별로 나올 게 없죠. 그래서 간단히 체크하겠습니다. 고든 팍스는 뭐 사진사이자 작가이자 영화 감독이자 음악가였다. He documented, 그는 기록했다. 이 표현이 되겠죠. The everyday lives니까 일상생활을, African Americans, 흑인들의, at a time, 어떤 때에, 그 다음에 when 쓰고 있고요. time 다음에 그 다음에 a few가 아니라 few 쓴 것만 기억하시면 될 것 같아요. Few people outside the black community were familiar with. People이 주어니까 동사는 were 써야 되겠죠. 문법 조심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 흑인 사회 밖의 사람들이 그들의 삶에 친숙해지지 않았던, few는 no의 의미죠. 부정어니까요. a few 쓰면 안 됩니다. 그러한 때에 흑인들의 일상생활을 기록했다. 팍스는 was born, 태어났다. The youngest of fifteen children, 열다섯 아이들의 막내로 태어났다. Be born 다음에 어, the youngest가 보어로 쓰이고 있네요. 그리고 grew up, was랑 and가 grew up 연결되어 있어요. 그리고 자라났다 이 표현이에요. 같이 과거 시제 쓰고 있죠. On his family's farm, 그러니까 뭐 가족 농장에서. After the death of his mother, 엄마 돌아가신 후, he went to live with a sister in Minnesota. 미네소타에 있는 sister랑 함께 살기 위해 갔다. 팍스는 eventually, 결국 의 뜻이 되겠죠. 결국 dropped out of, drop out of는 중퇴하다 이 뜻입니다. 이게 뭐 중간에 잘리거나 자기가 자퇴하거나 다 drop out of라는 표현을 써요. 그래서 능동태로 쓰고요. 학교를 중퇴했다. 그리고 그래서 dropped하고 worked 연결돼 있겠죠. 그죠? 동사의 과거. At various jobs, 여러 가지 일을 했다. His interest in photography, 사진에 관한 그의 흥미는 was inspired by a photo essay, 어, 영감을 받은 것이었다. 수동태 쓰고 있는 거 조심하시고요. By a photo essay에 의해서 he read, 그가 읽은 about migrant farm workers, 이주자 농장 노동자에 관해서. Photo essay라는 게 이제 사진을 찍어서 어떤 정서를 전달하는, 마치 글로 쓰는 듯한 어떤 그런 효과를 주는 걸 photo essay라고 그러죠. After he moved to Chicago, 그가 시카고로 간 후 팍스는 began taking photos of poor African Americans. 뭐 가난한 흑인들의 사진을 찍었다. In nineteen forty-nine, 천구백사십구 년 he became, 그는 되었다. The first African American to. 서수가 나오고요. The first, the second가 나오고 문장의 시작은 과거고요. 그리고 그 다음에 요 to가 나옵니다. 그래서 뭐뭐 했던으로 해석을 해요. 뭐뭐 했던.
to부정사는 일반적으로 뭐뭐 할로 해석되는데 어, 이런 경우 서수 다음에 to가 나오는 경우는 일반적으로 뭐뭐 했던으로 해석됩니다. 그래서 간혹 문법 문제 나올 때 이걸 갖다 to be 아니면 to have been 골라라 이런 경우 나오는 경우 있는데요. 무조건 to be 나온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being 써도 안 돼요. A staff photographer for Life Magazine, 유명한 잡지죠. 뭐 라이프 매거진을 위한 어, 사진사가 되었던 첫 번째 흑인이었다. He also wrote music pieces in his life. 음악도 썼고 천구백오십육 년에 비엔나 오케스트라는 performed the piano concerto he wrote. 그가 쓴 피아노 콘체르토를 공연하기도 했다. Parks was an inspiring artist. 남에게 영감을 주는, motivating 써도 괜찮겠죠. 영감을 주는 ing 쓰고 있는 것만 기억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티스트였다. 그가 죽을 때까지 이천육 년에. 문법 말고는 뭐 별로 나올 수 있는 문제는 별로 없습니다. 자, 이십구 번 들어가겠습니다. 어, 원래는 어법 문제였는데 내용이 조금 복잡해서 제가 내용을 좀 빨간색으로 나눠놨어요. 그래서 내용을 좀 잘 보고 어, 내용을 잘 숙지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주제는 우리는 항상 남과 비교한다는 얘기가 되겠어요. 그 전반적인 주제는 남과 비교한다 라는 부분이 글의 전체 주제가 되겠어요. 자, despite abundant 아니면 plentiful 동의어가 되겠습니다. 풍요로운, 풍, 그러니까 풍부한 경고에도 불구하고 despite 명사죠. In spite of 써도 괜찮아요. That we shouldn't measure ourselves against others. 여기 재귀 목적어가 많이 나오고 있어요. 주어랑 똑같은 걸 목적어로 쓸 땐 재귀 목적어로 쓰잖아요. 그래서 전반적으로 재귀 목적어 쓴 것들 한 번쯤 눈여겨볼 필요는 있습니다. 문법적인 부분으로. 어, 여기 that이란 거는 동격의 that을 얘기해요. 동격의 that. 그래서 어, 많은 경고에도 불구하고, 근데 그 경고가 어떤 거냐? 우리가 우리 자신을 다른 사람과 대조하여 against others 측정하지 말아야 된다. 쉽게 말하면 비교하지 말아야 된다라는 경고가 되겠습니다. 관계대명사 아니기 때문에 이 that을 which나 뭐 그런 걸 바꿨으면 안 되는 중요한 that이에요. 그러한 많은 경고에도 불구하고, 그러니까 남과 비교하지 말라는 경고에도 불구하고 most of us still do, 시험 문제 나올 것 같죠? do라는 것은 여기서 measure를 받는 거죠. 일반 동사를 받으니까 얘를 생략하면서 대동사 do를 쓴 거죠. 우리들 많은 수는 여전히 비교한다. We are not only meaning seeking creatures. 우리는 의미를 추구하는 생물일 뿐만 아니라 not only but 쓰고 있죠. 자, 이 부분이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남과 비교한다는 것. But social ones as well. 우리는 의미를 추구할 뿐만 아니라 어떤 사회적인 존재이기도 하다. 또한의 뜻이죠. As well. 사회적이라는 말은 우리말에 속지 마시고 일단은 여러 사람이 모여서 뭔가 이루어지는 그런 환경이 나올 때 무조건 우리는 social이라고 얘기합니다. 즉 우리 남과 비교하니까 혼자 사는 존재가 아니라 남과 어울려 사는 존재이다 라는 표현입니다. 전체 글의 가장 중요한 주제가 되겠어요. Social one이다. Constantly 계속해서 분사구문 나오고 있어요. Making interpersonal comparisons. 어, 개인의 inter는 상호 사이를 얘기하는 거죠. 개인 간의 비교를 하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분사 making 쓰고 있고요. To evaluate ourselves, 재귀 목적어요. 우리 자신을 평가하기 위해서 and 다음에 to가 evaluate, improve, and enhance 세 개가 연결되어 있죠. 그리고 우리의 지위를 향상시키기 위해서 standing 우리의 지위가 되겠어요. 그리고 enhance our self-esteem 아니면 self-respect 자존감이죠. 우리의 자존감을 향상시키기 위해서 사람 간의 비교를 하는 그러한 social 어떤 사회적인 존재이기도 하다. 이 표현이 되겠죠. Social ones 중요합니다. 그 비교하는 것까지는 좋은데 이제 두 가지 예가 나와요. 여기서 비교의 역효과가 나오고요. 그 다음에 비교의 긍정적인 효과가 이 부분에서 나옵니다. 그래서 두 개로 나눠져 있는 거 좀 보면 될 것 같아요. 비교의 역효, 역효과 요거 한 문장 나왔는데 빼고 받기 괜찮을 것 같아요. 요거. 그러나 the problem with social comparison, 여기도 social이라는 단어가 나오잖아요. 그런 어떤 사회적인 비교의 문제는 that it often backfires. 종종 그것이 역효과를 낸다는 것이다. 안 좋은 효과가 나옵니다. 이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다 안 좋은 효과가 나오는 첫 번째 문장이니까 빼고 받기 나오거나 아니면 that it often backfires 부분을 추론으로 낼 가능성이 높죠. 자, 어떤 역효과를 내나? 어, 열등감이 생기고요. 그러다 보니까 남보고 망해라 라고 바라거나 아니면은 경멸하는 마음이 생긴다는 얘기가 뒤에 나옵니다. When comparing ourselves to someone, 우리가 우리 자신을 누구에게 비교할 때 who's doing better than we are, 비동사 기억하시고요. We are doing 뭐 이런 식의 표현에서 are만 남은 거가 되겠죠. 우리보다 일을 잘하는 사람과 우리 자신을 비교할 때 we often feel inadequate. 우리는 종종 부적절하게 느낀다. For not doing as well. 동명사하고 동명사를 부정할 때 not을 앞에 붙이죠. 그래서 as well은 또한의 뜻이 아니라 as well as 뭐 others 같은 말이 생략돼 있겠죠. 그래서 어, 그만큼 잘의 뜻이 되겠네요. 여기서는 그만큼 잘 하지 못하는 것에 대해서 우리는 부적절한 존재처럼 느낀다. 열등감을 느낀다는 얘기입니다. 열등감이란 게 영어로 뭐예요? Inferior 그러면 형용사로 열등한의 뜻이죠. Inferiority 그래서 ity 붙이면 열등감이 되겠고요.
어쨌든 여기서 이제 부적절하게 느낀다, 아니면 inferior하게 느낀다, 이런 식의 의미가 나와야 될 것 같아요. 이것은 때때로 leads to 어떤 결과를 낳는데 what what 쓴 거 기억하세요. Psychologists call 심리학자들이 소위 부르는 malignant envy라는 결과를 낳는다. 우리 열등감을 느끼고 malignant envy라는 결과를 낳는다. 이 뒤에 좋은 내용은 benign envy, 선의적인 부러움을 낳는다. 그래서 두 개가 이제 서로 대조가 되고 있는 거예요. 그럼 malignant, 악의에 찬 부러움이란 건 뭐냐? The desire for someone, 어떤 사람에 관한 갈망. To meet with misfortune. 그러니까 the desire to가 연결된 거가 되겠죠. desire 다음에 항상 to가 나오죠. 뭐뭐 하는 갈망의 뜻이고 for는 의미상 주어가 된 겁니다. 그래서 누군가가 meet with misfortune, 불운을 만났으면 하는 갈망. 그죠? I wish she didn't have what she has. wish 가정법은 뒤에 과거 동사 쓴 거 기억하셔야 돼요. 그래서 그녀가 지금 가지고 있는 것을 그녀가 안 가졌으면은 얼마나 좋을까 이 뜻이 되겠죠. 남한테 이제 좀 불운을 비는 거가 되겠죠. 또한 이게 문장들이 어떻게 연결되나 잘 보셔야 돼요. 또한 also가 나오고 있습니다. Comparing ourselves with someone who's doing worse than we are risks scorn. 자, 조심해야 돼요. Comparing이 주어가 됩니다. 그래서 우리 자신을 누구랑 비교하는 거, compare A with B죠. 누군가 who's doing worse than we are. 그래서 are 기억해야 돼요. We are doing에서 역시 are가 나온 겁니다. 여기도 are가 나오고 있죠. 어, 우리보다 일을 잘 못하는 누군가와 우리 자신을 비교하는 것은 risks scorn. 자, 얘가 동사가 됩니다. 그래서 risk에다 s 붙였고 어, 지금 이십구 번의 문제가 원래 문제가 risk가 정답이었었어요. s를 빼놓고 있었어요. Risks scorn, 경멸을 낳을 그런 위험에 빠뜨린다. 이 표현이 되겠습니다. Risks scorn 그러면은 the feeling, 그럼 scorn이 어떤 감정이냐? That others are something undeserving of our beneficence. 다른 사람이 are undeserving of, 뭐뭐 할 가치가 없다는 표현이죠. 우리의 호의를 받을 가치가 없어 라는, 이것도 동격의 that이 되겠습니다. The feeling that 라는 느낌, 즉 경멸감의 위험에 처하게 만든다 이 뜻이죠. She is beneath my notice. 어, 그녀는 나, 내가 주목할 가치가 없어. 그 밑에 있는 사람이야 라는 어, 그러한 위험을 낳는다 이 표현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이제 좀 안 좋은 거예요. 여기 backfire, 아, 역효과가 나오는데 정리해 볼게요. 그럼 첫 번째 문제는 열등감이 생긴다. 그럼 열등감이 생기면 여기요. 여기 끊어놨어요, 제가. 열등감이 생긴다. 열등감은 malignant envy, 악의에 찬 시기심을 낳는다 라는 표현이 되겠죠. 안 되라, 안 되라, 안 되라, 망해라, 망해라, 망해라 이런 걸 빈다는 얘기예요. 플러스, also, 플러스 또 뭐, 뭘 낳냐? 우리보다 못하는 사람들에 관해서는 어, 뭐 저런 인간이 다 있어? 라고 경멸감을 낳는다는 얘기입니다. 즉 malignant, backfire에서 두 가지가 나오는데 malignant envy 아니면 잘, 자기보다 잘하는 사람한테는, 못한 사람한테는 scorn이라는 결과를 낳는다는 얘기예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더 노력한다는 마음도 생긴다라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이제 긍정적인 얘기로 바뀌어요. 그렇다면 이것도 역시 빼고 받기가 나올 수 있는데 문장이 좀 길어요. 그래서 어, 빼고 받기 문제로는 잘 안 나올 것 같아요. 일단 볼게요. Then again. 그리고 comparing ourselves to others. 이것도 역시 동명사 주어가 되겠죠. 우리 자신을 다른 사람에게 비교하는 것은, 비교하다 할 땐 compare A to B를 쓰기도 하고요. compare A with B를 쓰기도 해요. 아, 여기는 다 to를 썼네요. 아까 with 쓴 것도 하나 있었는데요. Can also lead to benign envy, 자비로운 시기심이라는 결과를 낳기도 한다. 이건 뭐냐? 갈망의 뜻입니다. 그래서 longing은 여기 나온 desire랑 같은 뜻이에요. 갈망의 뜻입니다. To reproduce someone else's accomplishments. 다른 사람의 업적을 자기도 만들어 보고 싶어하는 갈망. Without wishing them ill. 그들에게 악의를 바라지 않고서 이 표현이 되겠죠. Wish them ill. I wish I had what she has. 이제 여기서는 그녀가 가진 것을 나도 가지면 얼마나 좋을까 이 표현에서 아까 여기서도 didn't 썼듯이 여기서도 과거 시제 wish 가정법이요. had 과거 동사 쓴 거 기억하셔야 돼요. Which has been shown in some circumstances to be shown to라는 건요. 뭐뭐 이미 입증되다 이 표현입니다. 그래서 일부 상황에선 to 이하라고 입증된다 이 표현이 되겠죠. to 이하가 뭐냐면 inspire and motivate us, 우리에게 영혼을 고취시키거나 우리에게 동기를 준다. To increase our efforts, 우리의 노력을 증가시키는. In spite of, 여기 despite랑 아까 같은 뜻이었죠. 뭐뭇에도 불구하고 a recent failure, 최근의 실패에도 불구하고, 즉 우리에게 많은 용기, 회복력을 준다. 이런 식의 뜻이 되겠죠. 그래서 남을 비교하는 건 두 가지, 우리는 항상 남을 비교하는데 그래서 social ones라고 얘기했고, 하나는 역효과, backfire가 나오고 하나는 benign envy, 긍정적인 효과도 있다. 이런 전체적인 내용이 되겠습니다. 내용 잘 정리해 두세요. 어떤, 어떤 문장이 어떤 형태로 논리적으로 연결되는지를 주의 깊게 봐줘야 되는 지문이 되겠습니다.